연수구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사회적경제 나눔 상생 프로젝트. 안녕. 안녕하세요. 연수구 리포터 홍은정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사회적경제 나눔 상생 프로젝트 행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송도에 있는 커널워크 가을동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연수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의 센터장 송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연수구 사회적 경제기업들이 일 년에 한 번씩 나눔 행사를 하는 나눔 상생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올해는 그 사회적 경제 체험존이라는 곳에서 이런 행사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이 장소는 <clears throat> 연수구 사회적 기업들이 제품과 그다음에 서비스, 그다음에 교육 및 그 판매 활동을 할 수 있는 장소고요. 오늘 행사인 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드림스타트의 친구들과 발달장애 아동들이 함께 모여서 기업의 제품들과 그다음에 그 기업분들이 기부해 주신 물품을 가지고 판매 활동하고 있는 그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참가하셨고요. 많은 분들이 기업 기부 활동에 참여하셨습니다.